안녕하세요. 초행 데바 가이드를 만드는 만두집 아들입니다. 요즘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같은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비스에서는 어비스템을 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원정 제작템을 사용하면 될까요? 지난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이 어비스템을 가지고서 원정을 도는 걸 좀 막기 위해서 피브이 피해 증폭 감소 효과가 십 부장에 붙었습니다. 대신에 어비스에서는 사냥을 할 때 어비스템을 장착하기 위해서 피브이 어비스 피해 증폭은 증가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비스에서는 어비스템을 끼고 사냥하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의도로 질문을 해주시는 건데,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은 어비스템이 더 좋기는 한데 무조건 그런 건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원정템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빛나는 명령화의 가더, 뭐 명령화의 귀걸이, 빛나는 명령화의 귀걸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삼 돌씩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비스템 같은 경우에는 십 부장 가더는 이 돌, 그 다음에 일부 악세는 지금 백 부장이고요. 십 부장 현재 이렇게 두 개, 돌파도 안 되어 있죠? 심지어 반지 하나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현재 원정템에 비해서 어비스템은 꽤 부실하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대부분의 데바분들이 다 저랑 비슷할 거라 생각해요. 뭐 제 장비랑 똑같다라는 게 아니라 방식이 원정템을 먼저 맞추고 어비스템을 맞추는 쪽으로 가지, 어비스템을 먼저 맞추신 분들은 정말 소수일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원정템에 비해서 어비스템이 꽤 부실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격차냐면은 아이템 레벨이 지금 삼천이백하고 이천구백으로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공격력 같은 경우도 사천칠백이랑 삼천팔백으로 구백 정도 차이가 나요. 엄청 차이가 심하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압도적으로 원정템이 사냥 속도가 빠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원정템입니다. 아, 그래도 최근에 패치하고 나서 중층이 조금 몹이 야들야들해졌어요. 자, 요 정도가 이제 원정템이고요. 제가 이번에는 어비스템 끼고서 한번 해볼게요.
뭔가 오래 걸린 느낌이 들죠, 이게. 자, 제가 한번 원정템으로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원정템으로 사용하면 요정도 느낌 쓰고요. 자, 이번엔 어비스템입니다. 이게 어떻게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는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확실히 원정템이 훨씬 빨라요. 훨씬. 근데 이게 지금 조금 전에도 제가 또 하면서 어떤 게 느껴지냐면 이, 얘 지금 이 지하선 정예병 같은 경우 피통이 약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통이 좀 적은 애들을 팰 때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원정템이나 어비스템이나. 근데 지금 수호병같이 피통이 조금 큰 친구를 잡을 때는 원정템이랑 어비스템이랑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지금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내용들은 중층에서나 적용되는 부분이지 하층은 어비스템 끼세요. 하층은 원정템 끼나 어비스템 끼나 거기서 거기야. 어차피 금방 순삭돼. 근데 중층에서는 예, 확실히 지금 수호병 피 쭉 따는 거 보이시죠?
십 부장 할 때랑은 다르게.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확실히 원정템이 어비스템보다 훨씬 데미지가 잘 들어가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비교해 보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을 하십니다. 어떤 질문을 하냐? 그래도 방어구는 십 부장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 뭐 무기야 뭐 그렇다 쳐. 돌파 많이 해놨고 그러니까 어비스템보다 더 좋다고 칩시다. 방어구는 어차피 뭐 공격력에 큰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니고 어 그럼 차라리 십 부장을 껴가지고 여기는 피해 증폭 이십 퍼센트 땡겨가는 게 낫지 않냐 라는 건데, 이것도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원정템이 더 딜이 잘 나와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이제 제 원래 원정템으로 하는 거고요. 애들 살살 녹아내리죠? 네, 요 정도입니다. 꽤 빠르죠? 아까 전처럼. 이번에는 방어구만 십 부장으로 돌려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지금 이 영상에서도 이렇게 티가 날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오랜 시간 좀 비교를 해봤어요. 서로 두 개를 가지고. 어, 비교를 하면서 느낀 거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정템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막 엄청 좋은 건 아니야. 이거는 지금 영상에서도 거의 큰 차이가 안 느껴지실걸요? 어, 이게 차이가 나는 건가? 어, 오랜 시간 제가 하면서 느낀 거는 원정템이 그래도 조금 더 데미지가 있다. 근데 그것도 왜 그런가 하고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이유가 세팅 때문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원정템은 피브이이를 기준으로 세팅을 하잖아요. 뭐 피해 증폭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그리고 어비스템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를 기준으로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그 격차가 여기서 오는 이 피해 증폭 이십 퍼센트랑 비슷한 격차를 벌여버리는 것 같아요. 물론 만약에 저희가 어비스템을 어느 정도 세팅을 방어구도 다 해놓고 뭐 조율도 다 해놓고 그렇게 잘 해놨다면은 어비스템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예, 원정템이 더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오늘 결론을 정리해 보자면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들께서 직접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도 스위칭해보고 저렇게도 스위칭해보시고 더 빠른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어디까지나 현재 장비의 중층에서 이야기이고요. 하층에서는 그냥 어비스템을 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도 이번에 테스트를 하면서 느낀 건데, 저는 앞으로 원정템을 끼고서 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이렇게 방어구는 어비스템을 끼고 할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분명한 건 어비스템보다 원정템이 조금 더 좋은 건 사실인데, 저 같은 경우에 아무튼 저희는 현재 어비스이기 때문에 언제 마족한테 맞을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혹시라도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피브이피 피해 내성이 조금이라도 붙어있는 예, 어비스템을 끼고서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방어구만큼은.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직접 테스트를 해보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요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제가 마우스로 이렇게 바꿔봤는데, 이런 걸 또 스위칭하기가 귀찮잖아요. 이런 걸 위해서 저희가 프리셋을 활용해서 조금 더 쉽게 단축키로만으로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번이 피브이 세팅이고 이 번이 피브이피 세팅이고 삼 번이 이제 어비스PVE 세팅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환경 설정에서 키 설정 일반에서 내려가시면은 여기에 프리셋 일괄 장착이 있고 장비 프리셋이 있어요. 나는 스킬이랑 이런 거 다 똑같이 할 거고 장비만 바꿀 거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장비 프리셋의 단축키를 지정해 놓으시면 되고요. 아, 나는 그냥 이번에 다 세팅할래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일괄 프리셋의 단축키를 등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주의사항은 뭐냐, 일괄 프리셋을 사용하는 경우에는요, 아르카나, 스킬, 타이틀 모두 세팅해 주셔야 돼요. 스킬도 들어가면은 이렇게 다 따로따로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 번 가면은 비어있죠? 그리고 아르카나도, 그리고 타이틀도. 그래서 요거를 다 세팅을 해 주셔야지 되지, 이거 일괄 프리셋 단축해 놓고서 요거 밑에 있는 거 세팅 안 해 놓으시면은 장착 안 하고 하는 거예요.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만 요게 안 바뀔 때가 있거든요, 종종. 이거 안 바뀌는 이유가 뭐냐면은 스티그마 스킬 쿨 타임이면은 요 일괄 프리셋으로 안 바뀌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거 누르신 다음에 장비만은 바뀝니다. 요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큐브 칸이 부족한 경우에도 이 일괄 프리셋이 적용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 두 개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